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이 앞에 있는 독일 3사 중에 아우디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2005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2만 킬로 달린 단순 교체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의 아우디의 A6 3.0 FSI 콰트로 등급의 차량인데요. 일단 정확히 외관부터 한번 둘러보실게요. 네, 2005년식의 주행거리 12만 킬로면은 지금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는 생각보다 되게 짧은 편입니다. 네, 그리고 전면부에 보시면은 이 3세대부터 이제 그릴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이 앞에 요 밑으로는 잘려 있었던 그릴이라면은 지금부터는 이제 범퍼까지 이어져 있는 이 큼지막한 그릴 때문에 아우디의 하나의 아이덴티티로 사로잡은 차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모습을 이제 현대에서도 전체적으로 많은 브랜드에서 따라하고 있을 만큼 정말 잘 만들어진 디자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라이트는 약간의 백화 현상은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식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런 현상들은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보시면 앞에 라이트 워셔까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딱 보셨을 때 색상은 이 블루 색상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BMW의 임페리얼 블루 같은 그런 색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두운 데서는 약간 좀 검은색처럼 보이다가도 밝은 데서는 이렇게 파란색 빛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확실히 되게 매력적인 색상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 보셨을 때 일단 휠 같은 경우에는 생활의 흔적들은 살짝 살짝 있긴 합니다. 네, 아무래도 주행거리랑 연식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런 부분은 있는 것 같고요. 타이어는 한 40% 정도 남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 보셨을 때 지금 외관 쪽에서는 연식의 이제 세월의 흐름에 대한 그런 약간의 생활 기스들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심하게 문콕이 심하거나 기스가 심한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위로 보시면 위에 썬루프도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6 차량은 이제 중형 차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크기는 딱 이제 4인 가족이 탈 만한 그런 패밀리 세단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타이어는 동일하게 한 40% 정도 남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후측으로 와가지고 뒷부분에도 봤을 때 여기가 이제 요 신형으로 나오면서 요쪽이 또 이어지죠. 근데 여기까지는 여기로 딱 잘려있는 리어 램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뒤에도 그렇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볼 건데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엔 독일 3사 차량 중에서는 이 아우디가 제일 크지 않을까 싶어요. 안으로도 깊숙하고 옆으로도 넓어가지고 이 정도 공간이면은 짐 싣고 하실 때 전혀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데 아쉽게도 후방 카메라는 빠져 있어요. 그건 조금 아쉬움으로 느껴지는 것 같고요. 이쪽 이제 조수석 쪽으로 보시면은 조수석 쪽은 그래도 약간의 문콕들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조금 문콕을 당하신 것 같아요. 원래 조수석 쪽이 바로 옆에 차는 운전석을 여는 부분이기 때문에 문콕에 당하기 쉬운데 조금 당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외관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보셨는데 들어가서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아우디는 약간 이제 고급스러움과 함께 스포티함을 같이 중심을 둬가지고 실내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외관도 그런 느낌도 들지만 실내에서도 약간 이제 우드 그레인을 많이 사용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과 핸들 보시면 정말 스포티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실 것 같습니다. 일단 옵션 한번 설명드리자면 운전석 조수석은 둘 다 전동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우디에서도 A6면은 그래도 약간 고급 트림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옵션들은 전체적으로 기본 옵션은 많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핸들 보시면은 핸들 스포크가 되게 좀 얇은 편입니다. 네, 약간 요 부분이 좀 스포티함으로 많이 느껴지는 것 같고요. 우측에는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 좌측으로는 이제 오디오 모드 버튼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쉽게도 이 차량의 크루즈 컨트롤은 네, 레버도 없고 따로 들어가 있지는 않네요. 네, 그리고 핸들 보시면 핸들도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작동 잘해요. 네, 어디 하나 안 되는 거 없이 깨끗이 작동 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뒤로 보시면 이렇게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습니다. 크기가 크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paddle shift까지 들어가 있어서 조금 스포티하게 느껴지는 모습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기판 보시면은 아우디만의 약간의 특색이 있습니다. 계기판에 이 숫자들이 조금 더 선명하게 잘 보이는 그런 게 이제 아우디의 하나의 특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속도계는 또 260km까지 써 있어요. 그만큼 고성능 차라는 거를 대변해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으로 보시면은 위로 이렇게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파노라마는 아니긴 하지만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당연히 훨씬 더 개방감도 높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하이패스 기능은 빠져 있어요. 네, 하이패스까지만 있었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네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메모리, 그 라디오 기능부터 해가지고 뭐 모든 기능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쉽게도 내비게이션 기능은 지금 작동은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네, 리모컨을 사용하세요 하는데, 네, 내비게이션만 빠지고 나머지 기능은 동일하게 다 작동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이 여기로 빠졌네요. 네, speed limiter랑 speed limiter가 아니네요. 여기는 트립창하는, 네, 트립창 컨트롤 버튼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껐다 켰다 하는 버튼, 그리고 요거는 이제 다시 방이 열리는 버튼입니다. 네, 글로브 박스를 이렇게 버튼식으로 해놨어요. 좀 특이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콰트로라고 이렇게 하나의 이제 배지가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으로 보시면 비상 깜빡이 버튼하고 이제 운전석, 조수석 둘 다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에어컨 한번 켜가지고 바람 한번 보면은 네, 잘 나오고 시원합니다. 네, 이 정도면은 뭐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열선까지도 이렇게 3단으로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으로 보시면은 이쪽에도 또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이 내비게이션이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컨트롤러들이 이 중간으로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은 컵홀더겠죠? 네, 컵홀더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에 또 하나가 더 있어요. 근데 하나 더 쓰려면 이걸 세워놔야 돼요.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살짝 쿵 들긴 합니다. 네, 근데 팔걸이는 각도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뭐 사용하시는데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앞자리에서 옵션하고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봐드렸는데 뒤로 가서 뒷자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왔는데요. 앞자리에서 제가 딱 설명하기 편한 좀 많이 뒤로 뺀 포지션으로 해도 무릎 공간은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확실히 A6부터는 정말 4인 가족이 타고 다닐 때 정말 좋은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무릎 공간도 이 정도 남고 머리 공간도 이 정도 남으니까 저 같은 등치의 사람이 앞뒤로 타도 불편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옆으로 보시면은 약간 고급차의 하나의 대명사인 이렇게 선블라인드가 이렇게 옆으로 수동식이지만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뒷자리 중간으로 보셔도 지금 뒷자리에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도 단계로 해가지고 총 5단계, 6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하네요. 네, 거의 5단계까지 봤는데 6단계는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뒷자리 공간까지 한번 다 살펴봐 드렸는데요. 이제 나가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총평에 앞서서 이렇게 엔진룸 한번 열어봤고요. 엔진룸이 열리는 게 저는 여기까지 다 열릴 줄 알았는데 좀 특이하네요. 네, 일단은 지금 확실히 엔진룸 상태도 되게 깔끔합니다. 엔진 소리 한번 바로 들려드릴게요. 네, 확실히 V6 엔진이다 보니까 정말 아직까지도 조용하고 되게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본네트가 되게 가볍네요. 경량화를 많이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일단 이 차량 간단하게 한번 다시 설명드리자면 2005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2만 킬로 달린 단순 교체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에 아우디의 A6 3.0 FSI 콰트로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일단은 지금 봐도 디자인적으로 나쁘진 않아요. 확실히 전면부 디자인은 정말 잘 만들어진 그 모습을 그대로 지금까지 가지고 오기 때문에 요 당시에만 해도 정말 멋진 디자인이었고 지금 봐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 그리고 실내 상태 아무래도 연식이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생활의 흔적들은 보이긴 하지만 금액 대비해서는 정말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확실히 오셔서 시동 한번 걸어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정말 부드러운 엔진의 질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엔진, 미션 전체적으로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저희는 이 차 이외에 앞으로도 더 많은 다양한 종류의 차량들 계속해서 리뷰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